하지만 오늘 하루 어떤 하루신가요? <laughs> 다행이네요. 좋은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좋은 하루의 일부이길 바라겠습니다. 감사 전문가 지금 감사 타이밍입니다.
네, 오늘 잠시만요. 이렇게 좋은 무대 꾸릴 수 있게 해주신 용인 문화재단 선생님들 감사드립니다. 그다음에 고생 많으신 스태프 선생님들 감사드립니다. 그다음에 저희 부족한 3명 도와주고 있는 기타 세션 남홍군 감사합니다. 그리고 찾아주신 모든 선생님들 빗길에도 잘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수험생 선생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이에요?
끝입니다. 저희 공연도 이제 곧 끝입니다. 아쉽지만 네, 감사합니다.
<laughs> 두 곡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쏘리. 하지만 좋은 하루가 됐길. 다음 곡 clover 하겠습니다.
참 쉽지만은 않았지. 내 지난 시간이 여기까지 올 거란 것도 다 믿지 않았지. 언제부턴가 잊어버린 그대의 마음이 다 사라진 줄 알았지만 늘 여기 있었지. 아직 모르는 게 많아 쉽게도 흔들리고 바라던 순간을 찾아 많이도 걸어왔지. 우리는 하나의 음악 서로를 감싸는 뒤 함께 부르는 멜로디 언제나 똑같지. And we are lovers and we are lovers 어떤 모양이든 그대로. 'Cause we are clovers just like the others. 함께 이대로 있으면 돼.
웃고 지나쳤던 자리엔 뭐가 있었나? 난 눈에 띄지 않는 것들은 찾지 못했네. 다시 바라본 그 자리에 우리들 모두가 그 전에 함께 있었다는 걸 이제 알았네. 여전히 의심이 많아 나조차 믿질 않고 불안한 맘만을 담아 이 밤을 지새웠지. 우리는 오가는 바람 서로를 새겨둘 시 함께 부르는 이 노래 언제나 똑같이. Yeah, we are clovers and we are lovers. 어떤 모양이든 그대로. 'Cause we are clovers just like the others. 함께 이대로 있으면 돼. 너의 말들이 내게 닿을 수 있을까? 그때 우리가 정동이 될 수 있을까? 상상 속의 그 장면이 눈앞에 펼쳐질 때 난 너만의 관객이 돼줄게. Yeah, we are clovers and we are lovers. 어떤 모양이든 그대로. 'Cause we are clovers just like the others. 함께 이대로 있으면 돼. 언젠가 모두 멀어져 희미해진대도 각자의 자리에서 빛날 수 있게 지금의 우리를 늘 잊지 않을게. 놓치지 않을게 이 모든 날들을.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 1+1이라는 곡 할 건데요. 일어서서 보실까요? 다만 주의사항, 2층은 일어서도 되는데 너무 움직이면 위험하답니다. 이렇게.